아, 오늘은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겁니다. 우리는 이 무한한 루프, 무한한 고통 속에서 해방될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까, 슬레이트 씨? 아우 yes! 안정적 착륙! 오늘 기념비적인 날이에요. 워프코어를 떼가지고 이제 모든 이들은 죽을 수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아귀에서 삽질만 안 하면은 그냥 무해한 친구들이야. 그냥 아귀집 끓여먹어도 되는 그런 녀석들이야. 아, 나 자꾸 손에서 땀나. <laughs> 아, 나 진짜로. <laughs> 갑시다. Let's go! 그냥 걸어가자 그냥. <laughs> 문을 열어라! Rising of Sun! 이거를 뗀다! 자, 이제 라이프 하나야, 라이프 하나. 아, 이쪽 아니야. 자, 자, 자. 아, 헷갈렸어. 아, 십삼 분. 널널해, 널널해. 우리 이제 일심동체야. 너가 죽으면 나도 죽고 진짜로 끝나는 거야 이제. <laughs> 어, 뭐야? 야, 왜 이 음악이 들려? 잠깐만. 아니, 음악을 갑자기 바꾸시면 제가 긴장된다고요. 젠장할. <laughs> 안돼, 그러지 마. 야, 음악이 너무 신나는구나. 자제 좀 하렴. <laughs> 진정해, 우주선. 제발. 아, 진정해, 진정해. 자, 이제 진정하세요. 자, 자, 진정하시고, 진정하고, 나의 오른손과 왼손이고요. 아, 여기다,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 맞다. 유후! 한 번에 왔다고, 젠장! 우주선 일 호 착륙했다, 오버. 가자! 여기다가 삽입! 그렇지! 됐다! 나의 사진 같은 기억력! 이렇게, 이렇게. 중력에서 졸라 쉽네, 이거. 젠장할? 이제 어떻게 해요? 올리면 되나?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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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현위치 식별 불가. 뭔가 온 것 같아. 저게 우주의 눈이야? 졸라 살벌한데요? <laughs> 오히려 얘가 운하계를 멸망시키려는 거 아니에요? 아, 보자. 그래. 아, 죽기보다 더 하겠어. 그래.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아, 아, 어. 뭐야? 어디야, 여기? 잠깐만, 여기 땅, 이거 양자 아니야, 이거? 아, 여기 함선이네. 저게 저 상태로도 작동된다고요? 졸라 신기하네. 자, 내가 북쪽에서 하지. 남쪽에 뭐가 있겠지, 그치? 아니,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이 게임 하면서 처음으로 졸라 가기 싫다 그 생각 들었어, 진짜. 아, 왜 저저 어두워져요? 그러지 마요. 어, 나, 나무도 보이고, 어, 뭐야, 돌도 보이고, 뭐야, 이거. 정착이 있어도 이거, 양자가 있어. 아, 나 진짜 그러지 마. 아, <laughs> 개 무서워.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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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뭐야? 이제 저기 가야 돼요? 우주의 눈에 들어가면은 전 세계가 평화로워지는 그런 엔딩이라던가 그런 건가? 야, 내, 저, 나눌 수 없어. 아, 여기 위에 있으면 중력 약해지네. 나, 날아야 돼. 아, 아, 저기, 아, 잠깐만, 아, 얘들아, 정착이! 너, 너랑 가봐. 아, 자, 정착이 여기 끊겼어, 진짜. <laughs> 아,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나요? 이렇게? 갈 수 있나요? 어, 갈 수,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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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야. 어, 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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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laughs> 조졌다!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지금 <laughs> 아니 무슨 저기서 낙사였어 만들면 어쩌라는 거야. 기존 타워 계속하겠네? 이거 저장 돼? 아, 왜, 왜, 왜. 여기서 저장을 시켜준다고? 갓게임이네! <laughs> 내가 순간 망게임이네 이거. <laughs> 중력 이 점 사? 이거 그냥 갖다 죽으라는 게 망게임이네. 말하려고 했을 뿐 실제 말은 하지 않았다. 양자 역학의 망게임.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어? 그거 좋고요. 순간 돌아오고 하나 된 거냐? 아, 그래도 안 죽네? 휴, 다행이다. 아니, 저, 저 녀석 아, 양자력이 양자력이 이백만? 삼백만? 지, 진짜 할 수가 없다! 여기서 뛰어드는가 보네. 이렇게 발사하면은 Good! Nice nice nice. 솔라늄이 이제 궁금증 이제 풀리겠구만. 무한대 양자를 갖고 있는데 관찰자가 뛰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십 초에 공개됩니다. Let's go! 뛰어들면 어떻게 되나요? 뭐 어디 통로, 통로인데 이거? 뭔데? 어? 에? 뭐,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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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야 저기 데리고 아! 바깥으로 나가면은 죽을 것 같고요. 예? 일단 문서 읽어봐. 그래. 이게 여기서 나오죠? 뭐죠? 정찰기 갖고서 이 바깥에 또 쏴볼 거야 그냥. 아, 부를 수가 없어 제 얘기를. <laughs> 자, 볼게요. 예. 노마이는 끝내 직접 보지 못했지만 그들의 노력과 기술 덕분에 한 활어인이 우주의 눈에 도착할 수 있었음이. 이런 문구는 본 적이 없습니다만. 선생님들 계시나요? <laughs> 태양계 전체를 뒤엎었다고? 근데 우리 활어인은 어떻게 살아남은 거야? 뭐지? 아귀가 죽어있네? 아귀를 죽여버리고 싶은 나의 마음을 표현한 건가? <laughs> 정답! 야, 이거 위로 올라가면 되나? 여기 위에서 이제 우리가 코드를 받았지. 여기 원래 그 태양계 보는 거 있었는데? 이제 이걸 관측하면은 우주의 눈에 있는 뭔가 양자역학이 뭘로 고정이 돼버리는 거지. 자, 그러면 관측해볼까? 이. 오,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어? 뭔데? 에? 뭐지? <laughs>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나 어디까지 가? <laughs> 저 터져나가는 게 설마 태양이야? 어, 에, 에, 뭐야, 뭐야. 이거 우주예요? 아니, 여기다 나 던져서 어떡해? 뭐, 뭐야, 어? 에? 아, 어, 나 순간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이게 그건가 보다. 이 조그만 빛나는 것들이 전부 다 우주인 거지. 수많은 우주의 그런 가능성들. 그리고 이 파란색 이게 터져나가는 게 멸망해가는 우주. 그리고 나는 이 중에서 살아남은 그 빛, 우주가 살아남을 수 있는 그 가능성, 그거를 발견한 거네. 그거를 발견하는, 하나도 안 남았는데요? 우주가 하나도 안 남았어요? 야, 아무도 안 보이는데 그제 미하기 싫어. 왜 있어? 잠깐만. 주파수를 만들어야 돼? 어? 아니 뭐야, 뭐야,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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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몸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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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만났는데? 이렇게 격렬하게 숨을 쉬는데 내가 가고 싶냐고요. 에? 아, 혹시 내 건너편에 이분이 세 번째 석상의 주인 아니야? 계, 계세요? 선생님, 저 가도 될까요? 선생님? 어? 뭐야? 오, 이 녀석, 이 녀석 스텝 밟는 거 보소? 고인물 스텝인데 이거 얘도 따라가네?
건너편에 있는 거 이거 난 줄 알았는데 내가 아닌가 봐. 난 지금 신호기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 하고 있는데 쟤는 아무것도 안 해. 저를 따라하려면 좀 완벽하게 따라. 어, 어, 어. 또 신호기 들어네? 어? 갑자기 내가 나무가 됐는데? <laughs> 아니 근데 나 사람인데? 어, 뭐야? 혹? 혹? 나무가 모닥불이 있었다? 제발. 오, 뭔지 모르겠고요. <laughs> 오, 야, 의자도 있어. 혹시 이거 돌면은? 어, 됐다, 됐다, 됐다. 에스코가 여기서 왜 나와? 뭐야? 설마 에스코가 신 같은 역할이었어? <laughs> 아, 무슨 음악이 들린대. <laughs> 이것이 우주에서 먹는 마시멜로인가? 먹기. 아, <laughs> 먹기. 음, 꿀맛. <laughs> 마시멜로 하실? <laughs> 내가 또 마시멜로 기가 막히게 구거든 이거를. 아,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이고, 잘 드시네. 음악이 들리다고 하니까 끼자. 조각난 공동 개다. 뭐죠? 뭐야? 왜 기타밖에 없어? 아닌데?
없어요.
들어가는 공간이 없는데? 여기서 내가 갖고 이 앞으로 가야 되나? 아니 입구 생겼네. 뭐야? <laughs> 오래? 아, 바뀌네. 죽어가지고 이제 뭐 기타 치면 되나요? 내가 또 왕년에 또 기타 한번 튕겨봤지만. <laughs> 자, 주, 주, 어. 에스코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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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벡 맞다. 어, 리벡. 너무 못 봐가지고 어, 이거 이름을 까먹었다. <laughs> 아, 아니 그 아, 잊어버린 건 아니고, 아, 그, 그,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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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시멜로. 어, 맛있다, 맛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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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적당한 때가 아니라고? 다른 사람들이 필요할 거라고? 아니, 이 양반 왜 이래? 왜 갑자기 불길한 소리야? 오, 잠깐. 펠드스파! 아니, 나는 펠드스파 안, 잊어버, 안 잊어버렸는데? 뭐라? 뭐야? 에? 피아노 치는 사람 한 명도 없었는데? 그럼 얘부터 가자. 펠드스파. 아, 뭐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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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막고 있다. 나만 막, 아, 잠깐만. 선생님, 아! 음, 음. 아, 뭐 어디 갈 곳이냐고요? 아, 없어요. 여기가 제 고향이에요. 예. 나는 하루 종일 먹을 수 있겠어 이거. <laughs> 간다. 무조건 간다 그냥. 뭐래? 딱. 오, 펠드스파! Hi! 얘는 좀 정상인 것 같아. 다른 애는 좀, 좀 비정상 같은데? <laughs> 아, 위에서 들리는 거네. 얘를 주워주고요. 오, 아, 가브로! 어, 나 절대 너 까먹지 않았어. 그래. 야, 이거 모이는 모습이 아주 좋네 그냥. 아직 내가 필요하지 않다? 아니 뭐 얘네 마망 쓰러뜨리려고 하냐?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들어본 적 없는 음악인데? 이번에야말로 세 번째 석사 주인을 만날 수 있는 건가? 저기까지 날아가야 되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주민이야, 주민? 와, 이거 좀 신박했다. 드디어 여러분들 다 모였습니다. 유후! 모두를 불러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겠다. 불러왔는데요? 호펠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근데 이 악기를 우주 바깥에서 연주하자? 피아노를 갖고 간 사람이 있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축제인가요? 장례식 같은데. <laughs> 어? 위도 들린다. 뭐야? 니 뭐하니? 뭐야? 위로 올라가 너? 어, 뭐야, 뭐야, 뭐야? 우주의 눈에 닿기 위해서 뭐 노력을 하고 있다 뭐 이런 거. 어! 이제 이걸 타고 저기 가라고요? 출발 볼까요? 출발!
Nope.
이건, 이건가?
아니야.
설마 내가 어, 세 개 중에서 시, 실패를 두 개 선택한 거 아니겠죠? 설마. 진짜네 이런 젠장! <laughs> 어디론가로 미친듯이 달려가고 있어요. 오, 예, 예, 뭐야, 뭐야? 살짝, 어! 노마이 가면이 여기서 왜 나와? 아, 진짜 세 번째 멤버야? 어어어, 뭐야, 뭐야? 어, 내렸다. 아, 아니면 걘가? 솔라놈? 그래, 마지막 생존자. 그래, 내가 눈으로 들어왔다. 어쩔 건데 이제. <laughs> 어떻게 되는데? 알아낼 때가 되었냐고요? 아, 아 아직이요. 아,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연주를 하면은. 그래, 선생님들 그 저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는데 해봐도 될까요? 올라가면 어떻게 되나요? 구워지나요? 멀쩡하네? <laughs> 오케이, 알아냈습니다. 예, 알아봅시다. 뭔지 모르겠지만 이 노래는 처음이지만 참여하게 되어 영광이군요. 나머지 애들은 악기로 이렇게 연주하고, 그리고 에스커는 휘파람 불고, 얘는 이제 singing? <laughs> 뭐야? 여기서 나는 소리였어? 뭐 갤럭시야 이거? <laughs> 와, Let's go, man! Yes! 첫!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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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거? 이제 여기에 에스커의 휘파람까지 마무리하면은, 오, 뭐야? 뭔데? 설마 이 여섯 명의 노래가 합쳐져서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내는 건가? 신세계 창조? 근데 왜 세계 만들어져요? <laughs> 뭐죠? 오, 오, 뭐, 뭐, 예, 에스커! 나 지켜줘! <laughs> 아니, 에스커보다는 그래, 솔, 솔라놈! 솔라놈! 나 지켜줘! 멋진 걸 만드는 걸 돕게 됐다? 노래가 뭐 공명해가지고 뭐 새로운 걸 만들어냈나? 미래는 과거 위에 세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 미래를 보지 못한다고 해도요? 마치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냥 이 자리에서 사라지고 나는 어딘가로 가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인데? 우리는 여정의 끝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남은 것은 우리 앞에 수많은 가능성을 붕괴시키는 것뿐이에요. 다음에 뭐가 올지 알아낼 준비가 되었나요? 그래, 나는 이곳의 세계를 버리고 신세계의 신이 되겠다. 아야야야야야. 솔라놈은 그 양자의 달에 있어가지고 양자적인 힘이 넘쳐나가지고 같이 갈 수 있다 이건가? 진짜 함께 가주는 거 맞죠? 갈게요. Let's go. 어, 어, 뭐야? 뭔데? 오, 어, 어, 솔라놈 씨 같이 간대. <laughs> 어, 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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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너무 좋아. 이거 조세성 폭발할 때 그거 아니야 이거? 아, 잠깐, 아, 아, 너무 좋아. 아, 아, 잠깐만. 아니, 나 지금 유리창 깨져가지고 지금 아!
에? <laughs> 이, 이게 엔딩이라고요? 새로운 미래를 보여준다며! 그러니까 지금 내 생각은 이거야. 주인공이 우주의 눈에 가가지고 초양자적인 상태가 된 그 상태에서 왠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다 같이 노래를 불러가지고 노래로 하여금 뭐 새로운 우주가 창조돼가지고 <laughs> 나는 그 우주로 간 건가? 그렇게 주인공은 새로운 우주의 탄생을 보고서 죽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같이 간다고 해놓고서 와주지도 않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Thank you for playing Outer Wilds. 뭐야? 십사 점 삼 billion billion이면 백만 아니야? 천사백만 년 후 뭐 이런 거야? 뭐야? 어마어마한 시간이 지나고 생태계가 다시 생겼다? 문서 잘만 쓰시더만 좀 알려주세요. 여기 저기 뭐가 새로운 생물체가 있어. 마시멜로 구워 먹나? 어, 어, 저, 저, 저 정착이가 왜 여기서 나와? 자, 그렇게 해서 아우터 와일즈 엔딩을 보는데 성공했습니다. <laughs> 참신한 우주여행, 신비로운 우주여행 보여주느라 수고 많았다. 너는 갓겜이었다. 세이브 갓겜. <laughs> 우주여행이 하고 싶다. 새로운 신비로움을 보고 싶다. 그렇다면 아우터 와일즈 정말 갓겜이 틀림없다. 신비로움을 강제로 체험하게 됐지만 <laughs> 공포도 같이 체험하게 됐지만. <laughs>